안녕하세요, 벨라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드디어 십일월 오일 벨라앤틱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와! <laughs> 네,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이태원역 삼 번 출구이고요. 네, 건너편에는 해밀턴 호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오늘 하늘이 정말 맑고 높습니다. 보이시는 지금 이 케밥집은 이태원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밥집이고요. 맛이 일품입니다. 네. 사장님이랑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깨알 홍보해드렸고요. <laughs> 저 멀리 보이시는 출구는 사 번 출구. 네. 벨라앤틱은 삼 번 출구, 사 번 출구 어디로 나오셔도 찾기 매우 쉽습니다. 자, 오전이라 한산해요. 주말에는 북적북적. 저번에 할로윈이었을 때는 정말 코로나가 뭔지, 와, 이태원이 꽉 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, 제가. <laughs> 네. 드디어 앤틱거리, 자, 대한민국 앤틱 일 번지 앤틱거리에 들어왔고요. 오시는 길 쭉 거의 앤틱 가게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어, 이쪽 저쪽 둘러보시면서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가을에 말해주는 은행나무. 제가 자연을 진짜 사랑하거든요. <laughs> 저는 커피를 한 잔 투고해가지고 샵으로 가려고 해요. 네, 지금 제가 가는 커피숍은 에이피티라는 곳인데, 네, 여기 사장님 역시 모르고요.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 제가 자주 들르는 곳입니다. 짜잔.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잘 해놨는데 커피 주문 좀 할게요. 짠! 네, 이제 샵으로 이동 중이고요. 여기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요. 네, 무단 횡단 비밀로 해주세요. <laughs> 네, 간판은 튀지는 않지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을 하고요. 샵을 준비하다 보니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정말 많은 도움의 손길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맞은편에는 이태원 청화아파트가 있어요. 그래서 택시 타셔서 이태원 청화아파트 정문으로 가주세요 해도 저희 샵 찾는데 어려움 없으실 거고요. 네, 보광로 구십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계단이 밖에 있어서 진짜 큰 장점이에요. 네, 일 층 같은 이 층입니다. <laughs> 네, 현관은 버건디 컬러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고요. 잠시 후 내부 모습 공개하겠습니다. 짠! <laughs> 오, 떨려.
네, 가슴이 간질간질합니다. 저희 벨라앤틱 내부 모습이고요. 첫 공개인데요. 어, 앤틱 숍 하면 대부분 앤틱 가구들이 있다 보니까 좀 무겁거나 어둡거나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그렇게 느껴서 저는 좀 모던함과 함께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디자인을 직접 해서 그림을 막 그려가지고 의뢰를 했더니 이렇게 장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네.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고요. 지금 영상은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 저희 샵이 진짜 화사하거든요. 곳곳에 조명을 다 달아놓아서 어, 실제로 오시면 밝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제가 영상 찍는 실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네, 영상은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게 아쉽게 느껴집니다. <laughs> 그 화사함은 샵으로 직접 오셔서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디피하는 게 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이쪽에 놨다 저쪽에 놨다 정말 엄청 요 작은 샵에서 계속 걸어 다녔어요. <laughs> 네, 이 매대도 디자인을 해봤는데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요. 아직 곳곳 더 채워놔야 할 것도 있고 네, 준비가 끝이 없습니다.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고요. 직접 오셔서 담소 나누시고 편하게 언제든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진짜 멋진 야드로 대작입니다. 지금 쇼룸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다 판매를 할 거예요. 네, 저희가 직수입하는 뭐 업체다 보니 물건 가격은 어디보다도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. 네, 늘 좋은 물건, 또 다양한 물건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샹들리에도 원하시면 떼가시면 돼요. <laughs> 정말 블링블링 너무 아름답고요. 이 정도로 소개를 해드리고 네, 저는 이제 기다리고